자, 뷰티 방송 이다빈과 함께 테스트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거, 이거, 이거 다 알려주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거예요. 이거는 바닥에 색칠할 수도 있는 거라고 하는데 이거는 색깔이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색깔이 있죠? 여기도 색깔이 있네요. 이렇게 색깔별로 있나 봐요. 이렇게. 이거는 땅에 그리는 크레파스예요. 아빠가 여자친구한테 받았다고 하는데 한번 까서 냄새 맡아볼게요. 냄새가 좋네요. 꽃냄새예요. 이거는 뭘까요? 이건 저도 모르겠네요. 한번 뒤편에 볼까요? 이건 거울이 있네요. 자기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울이에요. 이번엔 이거. 엄마가 할매한테 받은 거 핑크 색깔 향수예요. 먼저 향기를 맡아볼게요. 냄새가 좋네요. 이것도 꽃냄새랑 조금 비슷하네요. 잠깐만요. 이번에 이모가 해볼게요. 자, 여기에 글씨도 써있네요.
입술에 한번 발라주세요. 아주 이쁘네요.
제가 빨가네. 자, 이건 아주 새빨개요. 이건 조심해야 돼요.
그건 제품 설명 안 해줘요?
여기 동전 같은 S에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에에 해볼게요.
아, 예쁘네요.
자, 마지막 카메라.
아, 네.
카메라에 뭔가 별이랑 다이아몬드가 달려있고 여기 뚜껑도 있네요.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이렇게 찍을 수 있어요. 네, 오늘은 이것들을 소개해봤어요. 다음에는 다른 것도 소개해볼게요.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